어, 할렐루야. 네, 오늘 화요일 아침을 맞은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총이 오늘 하루도 이렇게 덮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어, 요사이 제가 어, 매일 아침과 저녁마다 어, 카톡을 열어보는데 어, 루디아 박스 때문에 아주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사실은 요 사이에 이제 나라도 어렵고 경기도 어렵고 어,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다 갇혀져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사역자들에게 이분에게는 꼭 루디아 박스를 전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어, 준비를 해서 사역자들에게 부탁을 해서 배달을 했습니다. 어, 그랬더니 그 사역자들을 통해서 배달받은 루디아 박스를 통해서 성도들이 여러 가지 내용을 저한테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루디아 박스의 영향력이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물론 뭐 요 사이에 갇혀져 있잖아요. 갇혀져 있는데 그 루디아 박스가 사랑을 전하기도 하고 마음을 전하기도 하고 또 이렇게 관계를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참 좋은 매체가 된 것 같아요. 어느 분은 갑자기 사역자가 벨을 누르는 순간에 또 이제 목사님들이 오시는 그것 때문에 너무 감사하기도 했을 뿐만 아니라 그 루디아 박스를 받아보고 마음이 울컥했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말씀을 드린 것처럼 너무 이렇게 좁혀진 생활을 하다 보니까 작은 것 하나의 사랑도 또 작은 것 하나의 관심도 이렇게 성도들의 마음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어느 분은 그냥 루디아 박스를 받아들고 어, 막 마음이 울컥해졌다는 거예요. 어, 어려운 때인데 우리가 사실은 목사님 생각하고 교회 생각을 해야 되는 건데 반대로 목사님이 자기를 생각하고 교회가 자기를 기억해 주는 것에 대해서 마음이 찡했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해 주셨더라고요. 사실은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 말씀에 우리들에게 그렇게 가르쳐 주지 않았습니까? 즐거워하는 자들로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로 함께 울어라 라고 하는 그런 표현 말이에요. 요 사이에 즐거워하는 사람보다 우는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저 작디작은 루디아 박스 하나 가지고도 감동이 되어졌는데, 이렇게 칙칙하고 암울하고 그리고 견디지 못할 만큼의 갇혀있는 것 같은 그런 불안함 속에 있는 우리 속도원들을 여러분 돌아보시고요. 또 우리 교인들도 함께 돌아보시면서 이런 좋은 성도들 간에 또 우리 공동체들 간에 관심과 사랑을 한번 쏟아봐 주셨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꼭 루디아 박스만이 아니라 작은 문장 하나라도 아마 잘 모르는 성도들에게 전해준다면 오늘 또 우리 성도들의 삶의 자리에 아주 행복이라고 하는 김이 모락모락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름이 가고 이제 가을이 와지는 이 소중한 절기에 다시 한번 이 루디아 박스 같은 그런 사랑을 전함으로 오늘 또 갑자기 만나는 그 행복함, 또 갑자기 문자 하나를 받고 즐거워하는 그 기쁨, 이런 부분들이 오늘 화요일 하루에 여러분의 삶의 가운데 이렇게 아름답게 드러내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사랑합니다.